진짜사랑 참견 시점.
실화냐 이거?
그 틈을 타 수인 씨는 핸드폰 셀프 카메라 촬영에 빠졌습니다. 커피숍 아르바이트 중에 손님이 없어 심심하다는 글과 함께 사진을 올리는 모습이 영락없는 요즘 이십 대의 모습인데요.
저기 혹시 아쿠아블루님 아니세요?
아, 네.
저 빠삐용이에요.
아, 빠삐용님. 근데 어떻게 알고 오셨어요?
아, 에스엔에스 보니까 카페 이름이 찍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저 이 근처 살아가지고 커피 한 잔 마시러 왔어요.
아, 에스엔에스를 잠깐 올렸었는데 저를 안다고 찾아왔나 봐요. 근데 이런 일이 종종 있어요. 뭐 채팅으로 밥 먹자, 술 먹자, 영화 보자 그런 사람 되게 많거든요.
근데 왜 요즘에 에스엔에스 안 해? 나 진짜 궁금한데.
저 에스엔에스 끊었어요.
어?
끊었다고요.
갑자기 핸드폰으로 사진을 찍습니다. 대놓고 수인 씨의 사진을 찍는데 왜 이러는 걸까요? 아르바이트를 가는 길, 시도 때도 없이 핸드폰을 붙잡고 있는데요. 때와 장소를 가리지 않고 사진을 찍습니다.
수시로 하는 편이에요. 제 인생의 낙이라고 해야 되나? <laughs>
수인아, 학교 가?
집 앞에서 친근하게 수인 씨를 부르는 이 남자, 대체 누구일까요?
야, 같이 가자. 내가 데려다 줄게.
따라오지 마요.
밥 먹었어?
따라오지 말라고요.
아니, 밥 먹었냐고.
따라오지 말라고요.
아니, 너 알바도 가면서 밥도 안 먹잖아. 내가 같이 밥 먹고.
아, 따라오지 말라고요.
수인 씨가 강하게 거부하자 당황스러운 모양입니다.
아직도 따라와요?
아니요, 안 따라와요. 근데 왜 그래요?
아, 아, 저 맨날 따라다니고 저번에 커피숍에서 보셨잖아요. 아, 계속 따라오지 말라는데. 스토커예요, 스토커. 아, 진짜 어떻게 떼어내지? 아, 지금 알바 가는 건 아니고요. 음, 에스엔에스에서 만난 오빠를 만나러 가고 있어요. 맛있는 거 사준다 그래가지고 한 만난 지 삼 개월 정도 됐는데 대기업 연구원이거든요. 나이가 조금 있긴 한데 안정적이어서 좋은 것 같아요. 아직 사귀는 것까지는 아니고 썸 정도?
수인아,
응?
생일 축하해.
어떻게 알았어?
<laughs> 알지.
우와, 노트북이네?
그렇지. 오빠가 고민 고민 해가지고 우리 수인이한테 뭐가 필요할까 해가지고 샀어.
아, 진짜 고마워, 오빠. 나 이거 진짜 필요했는데.
마음에 쏙 들어?
음.
오빠가 계산하고 있을게.
응. 응, 고마워.
나와 정리되면?
맛있게 먹었어. 고마워, 오빠.
음.
오늘 생일이에요?
아니, 생일은 오늘은 아니고 에스엔에스상 생일이에요. 진짜 생일은 아니에요. 어, 일주일에 세 번 저녁 타임만 하고 있어요.
일 년 넘게 고정적으로 일하다 보니 척척 알아서 할 일을 챙기는 수인 씨. 그런데 또 사진을 찍습니다. 특별한 일이 아니어도 하루에도 몇 번씩 인터넷에 사진과 글을 올린다는데요.
아, 일식당에서 하는 알바가 제일 힘든데 이렇게 에스엔에스에 올리면 막 힘내라고 하고 계속 좋아요 뜨고 하니까 힘이 나는 것 같아요.
김과 소주 한 병입니다. 혼자 소주를 마실 모양인데요. 아, 무슨 속상한 일이라도 있는 걸까요?
하, 일식당에서 알바하는 게 제일 힘들거든요. 다리도 너무 많이 붓고 계속 구두를 신고 있어야 되니까. 그래서 가끔 힘들 때 그냥 혼자 와서 소주 한 잔씩 해요.
열네 살의 수인 씨는 하루아침에 부모님을 잃었습니다. 어부였던 부모님은 풍랑에 휩쓸려 사고로 떠나버렸고 수인 씨는 오롯이 세상에 혼자 남겨졌습니다.
내가 뭘 잘못했다 그래.
야, 엄마도 없고 아빠도 없고 집도 없는 년이 그게 니네 집이냐?
집은 있어.
얹혀 사는 주제에. 너 때문에 냄새 나서 내가 학교를 못 다녀요, 학교를.
야, 나 냄새 안 나. 빨래도 자주 하고.
걸까?
수인 씨는 열네 살부터 지금까지 오로지 혼자 힘으로 버텨내고 있습니다.
영원히 빛나고 잠들지 않는.
네, 두 분 스위스 팔 박 구 일로 예약되셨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아, 와, 너무 좋아.
응? 근데 우리가 팔 박 구 일이잖아.
응.
뭔가 나는 이번 여행을 좀 재밌게 놀았으면 좋겠어.
음.
그래서 계획을 좀 자주자주 짰으면 좋겠는데.
응. 자주 만나자고?
<laughs> 괜찮아?
난 좋지.
아, 그럼 밥 먹으러 갈까?
유럽 여행을 함께 가기로 한 두 사람.
그래, 가자.
뭐 먹을 거야, 우리?
수인 씨에게도 따스한 햇살이 비치는 걸까요?
너 파스타 먹고 싶다.
아, 깜짝이야, 씨.
왔어? 아, 야, 남자친구 여자친구 집 올 수도 있는 거 아니야?
누가 누구 남자친구야.
어, 우리 사귀잖아.
뭘 사겨.
이거 우리 백 일 기념으로 내가 사줬지. 어? 그리고 이거는 어? 네 생일 선물이라고 내가 해줬어, 안 해줬어?
그럼 가져가, 오늘. 나가.
아, 저기요, 지금 경찰 부를 건데 경찰 부르기 전에 얼른 나가세요. 뭐 하는 거예요? 야, 니네 친오빠 아니야?
아, 그게 아니라.
저기요, 경찰 불러요, 지금? 수인아, 이건 좀 아니지 않아?
네.
어?
죄송해요.
아니, 그동안 뭐 에스엔에스 어쩌고 하더니 너 거기서 막 이 남자 저 남자 아무나 다 그렇게 만나고 다닌 거야? 아니, 누구 만나든 상관은 없는데 집까지 끌고 오는 건 좀 아니잖아. 안 그래?
죄송해요.
그 남자 여기 또 찾아오는 거 아니야? 너 찾아서?
그런 건 아닌데.
아니, 됐고. 아, 방 좀 빼주라.
방이요?
어, 나 무서워서 너랑 같이 못 살겠어. 방 좀 빼줘. 어? 방 언제까지 뺄 수 있어? 나 당장 내일 모레라도 좀 나가줬으면 좋겠는데.
네.
잠깐 얘기 좀 할 수 있어요?
얘기요?
네.
아, 네. 편하게 하세요.
아, 잠깐 앉아서 제가 좀 물어볼 게 있어가지고요.
네. 아, 앉아서요?
예, 예, 잠깐이면 돼요.
아, 아, 네네.
갑자기 수인 씨를 찾아온 손님, 무슨 일일까요?
아, 무슨 일로?
서한수 씨는 알죠?
아, 한수 오빠요? 어, 잘 알죠.
무슨 사이예요?
아, 제 남자친구예요.
야, 내가 그거 하는데 네가 나를 몰라?
네?
네 에스엔에스 할 거 아니야? 어? 에스엔에스 하면은 뭐 서한수 제일 친한 친구 인스타그램에 우리 가족 사진 있고 내가 와이프고 애 둘이니 애바인 거 뻔히 아는데 네가 그걸 몰랐다고?
네? 한수 오빠가 유부남이요?
이게 모른 척하는 거 봐?
어, 저 진짜 몰랐어요.
음, 보통 애가 아니구나. 굉장히 뻔뻔하다 너.
한수 오빠가 유부남이라고요?
야, 내가 너 같은 애들 모를 줄 알아? 어? 포샵해가지고 뭐 에스엔에스에 사진 올려서 남자들 돈 뜯어먹고 이러는 꽃뱀 아니야. 무슨 어린년이 꽃뱀 짓을 하고 다녀?
꽃뱀이라뇨. 말이 좀 심하신 거 아니에요? 전 몰랐어요.
말이 심해? 내가 심해? 어? 유부남 후리고 다니는 너, 너가 지금 이런 말 할 때야? 너 그렇게 해서 어? 내 돈으로 뭐 여행 다니고 너 선물 사주고 이러면 그거 받아먹으면 좋아?
아, 저 진짜 몰랐어요.
뭘 몰라?
오해하시고 계신데 전 진짜 몰랐고. 아, 유부남이라고요? 저 진짜, 진짜 몰랐어요.
아, 진짜 요즘 애들 보통 아니다. 다 너같니 요즘 애들이?
너 네 몸 팔아가지고 이렇게 막 남자 돈 뜯어먹고 이런 거 좋니?
몸을 판다뇨. 아, 말이 심하신 거 아니에요?
차라리 술집을 나가라, 어? 에스엔에스에서 그렇게 남자 꼬시고 이러고 다니지 말고. 너 이제 한 번만 더 서한수한테 만나거나 연락하고 이러면 진짜 얼굴도 못 들고 다닐 줄 알아. 어? 내가 네 학교고 여기 아르바이트고 네 꽃벤치 하고 다니는 거 다 까발릴 테니까 알았어?
지금 눈앞에 벌어진 일들을 믿고 싶지가 않습니다. 보고 싶은 것만 보며 편하게 선택했던 인터넷 만남들, 이제 어떻게 할 생각일까요?
이제 안 하려고요. 계정 완전히 지웠어요.
즐거움과 행복, 아픔과 상처도 줬던 수인 씨의 인터넷 생활. 자신에게 갇히면 제대로 상대방을 볼 수 없다는 걸 알게 된 수인 씨. 이제 수인 씨가 정해놓은 작은 세상을 벗어나 진짜 사랑이 시작되길 바랍니다.